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벌써 입시 계절이 다가왔죠. 그래서 오늘 저희 스마프TV가 식품 관련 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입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설문조사를 통해서 저희한테 질문을 하고 싶은 것들을 받아봤는데요. 저희가 다양한 식품 관련 학과를 다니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질문 한 가지 골라주시겠어요?
네.
해볼까요? 중고등학생 때 할 수 있는 식품 관련 활동은 무엇인가요?
같은 경우에는 식품 관련 선언문을 이제 써서 그 대회에서 수상을 했었는데 이 부분도 면접에서 가산점으로 평가를 받았던 것 같고요. 코엑스에서 열리는 과학 박람회 이런 데에도 되게 참가를 많이 해서 그래서 직접 부스도 운영해보고 네, 되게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다양하게 했네요.
네, 저희 스마프에서 공장 견학이나 뭐 멘토링 같은 프로그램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서 고등학생 친구들이 같이 이제 활동을 하면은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과학 쪽만 이렇게 배우니까 식품이다 이렇게 딱 하는 그거를 자세히 모를 수가 있으니까 그 관련 도서를 좀 찾아서 읽어보는 것도 되게 기본 지식을 쌓고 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질문 뽑아볼까요? 학생 때 어떤 탐구 과목을 선택해야 할까요?
저희 과의 경우, 그러니까 물론 공학의 물리나 뭐 생명, 화학 등등 되게 많은 과학 과목을 배우지만 고등학교 때는 입시를 위해서 굳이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어려운 과목을 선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1학년 때가 되면 거의 노베이스로 수업을 다 듣기 때문에 그냥 성적이 잘 나오는 과목을 선택하셔서 이제 시험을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굳이 선택을 하자면 화학이랑 생명을 선택을 하면은 이제 나중에 도움은 이해하는데 도움은 좀 되겠지만 성적 잘 나오는 과목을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리과는 사실 화학이나 물리가 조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필요하지 않아요. 조리과를 진학하려고 막 탐구 과목을 이과 쪽으로 전향해야 할 필요는 없고요. 조리과학이라는 이런 과목이 있기 때문에 화학을 조금 배웠던 이과 학생들이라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수 있지만 그냥 성적 잘 나오는 자신이 좋아하는 탐구 과목 선택하세요. 다음 질문 제가 뽑아볼게요. 자격증 필요한가요? 필요하다면 몇 개 정도 필요한가요? 자, 이 질문은 조리학과 진학한 학생들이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4년제 조리학과를 다니고 있고 저의 대답은 굳이? 라는 대답입니다. 물론 자격증을 땄다는 거는 본인이 요리를 좋아하고 기본 실력은 있다는 거를 입증해 줄 수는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또 대학교 실습을 해봤을 때 자격증의 유무가 진짜 본인의 요리에 대한 역량이나 이런 실력과 비례한다고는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말의 핵심은 자격증 물론 도움이 되지만 그걸로 판가름이 나지는 않습니다. 가서 열심히 하면 돼요. 다음 질문 또 뽑아볼게요. 입시학교 꿀팁 알려주세요. 입시 전형 혹시 뭘로 들어가셨어요?
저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입학을 했습니다. 학교 생활에 되게 충실한 편이어가지고 활동 있으면 거의 다 하고 좀 생기부를 되게 잘 많이 채워서 차는 그렇게 서류를 붙었고요. 네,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면접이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이버 카페에 보시면 고등학생들이라면 가입이 되어 있는 카페가 있어요.
그 카페.
이제 거기에 보시면 그 학과별, 뭐 학교별 면접 후기나 수시 후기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 가고 싶은 학교를 이렇게 검색을 해서 면접 질문 같은 게 잘 나와 있어서 취합을 해서 되게 비슷하거나 공통된 질문들 다 정리를 하고 다른 학교들의 그 식품공학과는 어떤 식으로 질문을 했을지 다 찾아가지고 정리를 해서 제 말로 다 쳐가지고 외워서 면접을 봤는데 면접 예상 질문이 다 준비를 했었던 질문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준비를 거의 엄청 많이 해서 네, 면접은 근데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게 당황하지 않고 얘기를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조리학과 할 때는 특히 꿀팁보다는 약간 자신의 이런 목표라든가 뚜렷한 이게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교수님들이랑 얘기를 할 때도 뭔가 눈빛이 반짝이고 확실히 주관이 뚜렷하니까 이게 자신감으로 보이거든요. 저는 준비를 다 해서 달달달 외워갔는데 너무 떨려서 저는 중간에 말하다가 까먹었어요.
아, <laughs>
말하다 까먹어서 죄송하다고 하고 근데 거기서 막 그 뒤로 축축 처지는 게 아니고 다시 또 차근차근 질문을 다 말을 하고 그런 모습이 좋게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자, 그럼 뽑아볼까요?
식품공학과 졸업 후 어느 분야에 취업을 많이 하나요?
마케팅 쪽으로 재능이 있다 하시면 마케팅 쪽, 아니면 말을 잘하고 사람들을 잘 끌 수 있다 하시면 영업. 그리고 이제 분석 업무도 있는데 이제 분석 업무도 되게 다양하게 나뉘어요. 미생물 분석할 수도 있고 식품 첨가물 분석할 수도 있고. 그래서 분석 업무랑 연구 개발, 그다음에 품질 관리, 이렇게 다양하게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영양이랑 공학이랑 보통 같이 합쳐져 있어서 막 같이 배우는 편이에요. 영양사를 취득한 선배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체 영양사나 아니면 이제 학교 영양사 이렇게 많이 나가는 편이고요. 그러면 공학 쪽으로 나가고 싶다 그러면은 향료나 이런 데 관심이 있으면 향료 회사로 가는 경우도 있고, 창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조리 쪽에 더 관심이 있어서 아니면은 이제 요리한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일은 엄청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되게 방향이 넓은 것 같아요.
다음 질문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문과에서 교차 지원해서 식품영양학과에 입학하면 수업 따라가기가 힘들까요? 저는 사실 이과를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문과에서 온 학생들도 친구들 되게 많아요. 처음에 들어갔을 때 딱 기초적인 화학과 생명은 약간의 베이스가 있어야 수업 따라갈 때 좀 순탄하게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처음에 갔는데 문과 친구들이 약간 못 따라가는 그런 걸 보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심화된 내용이 아니라 고등학생 때도 충분히 다 배울 수 있는 내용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학 생명 정도는 이제 그 기초적인 것들만 좀 하고 오면은 순탄하게 문과생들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뽑아볼게요.
어떤 것을 배우고 실습하는지 알려주세요.
일단 배우는 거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1학년 때는 이제 일반 생물학, 일반 화학 이런 베이스를 주로 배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식품에 관련된 거를 배우는 건 2학년 때 미생물학 뭐 이런 거 배우고, 3학년 때는 이제 식품 위생학, 식품 가공학, 위생 곤충학 막 이런 걸 배우고, 4학년 때 이제 식품공학 이렇게 배우면서 주로 커리큘럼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과는 이제 영양도 같이 포함이 돼 있어서 영양학이라든지 뭐 조리 원리 뭐 이런 것도 같이 배우는 편이에요.
저희는 2학년 2학기 때 물리화학을 배우고 3학년 1학기 때 식품공학 1, 3학년 2학기 때 식품공학 2를 <laughs> 배웁니다.
이제 그 다음에 실습에 대해서 실험 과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떤 거 배우셨어요?
이제 1학년 1학기 때는 일반 생물학 실험, 이제 2학년 때는 일반화학 실험이랑 식품미생물 실험, 3학년 때는 식품가공학 실험을 배웠습니다.
저희는 제과제빵 실습도 있고요. 식품 분석 실험? 분석 실험에서는 주로 이제 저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필요한 실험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캡스톤 디자인이라고 이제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실습도 있어서 막 그냥 조리 실습장에서 이제 메뉴를 개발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PBL이라고 해서 이제 스마프에서도 PBL 지금 멘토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건강기능식품을 이제 개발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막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가 참여를 해가지고 마지막 제품까지 만들어내는 그런 실습도 있어서 되게 실무랑도 되게 연관이 있고 해서 되게 엄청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덧붙이자면 아무래도 식품공학과를 입학하시면 실험은 이제 레포트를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들 안 듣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들이 레포트 쓰기 귀찮아서. 근데 그 현장 실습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실험은 꼭, 꼭 들으세요. 이 사소한 것이 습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피펫 잡는 방법이라든지 물을 떠오라고 했는데 삼각 플라스크에 떠오면 안 되잖아요. 이런 사소한 것들이 습관화가 되기 때문에 진짜 식품공학과 입학하시면 제발 실험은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리학과는 어떤 것을 배우고 실습을 하고 있나요?
일단 조리학과니까 당연히 조리를 실습을 많이 하고요. 조리대학 차이가 궁금하실 텐데 이제 4년제 대학은 전공 과목이 조리니까 당연히 많이 하고 그 기타로 교양 수업 듣죠. 2년제 대학 조리대학 같은 경우는 그냥 오로지 조리 실습만 딱 하는 그런 차이가 있어요. 다른 조리대학 커리큘럼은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블록제라고 이렇게 실습을 하거든요. 교과부터 3주씩 딱 끊어서 그때 집중으로 조리 실습을 하고 좀 쉬었다가 또 하는 식 이런 식인데 본인이 지망하는 조리학과에 그 대학의 홈페이지에 가면은 다 커리큘럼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는 것도 좋으니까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영양학과 실습 어떤 게 있어요?
영양사 실습이 따로 있고요. 이제 방학 중에 나가가지고 산업체나 이런 보건소를 가기도 하고요. 저희도 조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1학년 때 한식 조리랑 서양 조리 이런 거를 직접 만들면서 배우기도 하고 자격증도 땁니다. 저희가 배우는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영양학 당연히 배우고요. 생리학, 이제 약간 문과적인 성향이 나타나는 게 지역사회 영양학이라고 있는데요. 이게 되게 암기가 되게 필요한 과목이에요. 그래서 약간 암기하는 게 되게 힘드시다 하면 이런 과목들이 조금 힘드실 수도 있고요. 기본으로 생화학 이런 것도 계속 많이 배우고 미생물학 이런 것도 식품영양학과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또 실습 뭐 어떤 걸 정확히 하는지 궁금할 것 같은데 일단 그 가장 큰 차이로는 자신이 무슨 조리학과에 가는지가 다를 것 같아요. 본인이 한식 조리과에 갔으면 당연히 한식 위주로 하겠죠? 중식학과에 갔으면 당연히 중식이 위주일 것 같고 그냥 일반 외식 조리 대학에 가면은 한 분야에만 초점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교과목 실습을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본인이 진짜 무엇을 배우고 싶은지 목표가 뭔지를 생각해서 조리과를 선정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